업비트 일 등 종목 캐리프로토콜, 정확하게 이 레드 라인 지지를 받고 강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green zone red line 지표만 있다면 여러분들도 이 수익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. 이제 이 녀석은 이 그린 존 돌파만 나온다면 추가적으로 앞전 고점 매물까지 충분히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분석을 해드리는 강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이 캐리프로토콜 알아볼 건데요. 어제 영상으로도 한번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렸어요. 자, 이 구간에서 제가 강한 지지가 나올 수 있다고 했는데 오늘 업비트 일 등으로 올라가면서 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 중입니다. 이 녀석은 앞전 이월 달에 강한 거래량 이후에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세력들 물량이 들어오는 모습이고요. 현재 이 구간을 잘 보시면 장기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사용하는 지표, 이 green zone, red line, 이 지표는 이 상승 추세와 타점을 바로 알 수 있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자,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그린 존 안에서 매집이 나오다가 돌파가 나오는 구간, 바로 이 구간이 타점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지금 상승 이후에 이 그린 존 안에서 매집이 끝나가고 있고요. 이 구간 돌파만 나온다면 추가적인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이 green zone red line 지표만 있다면 초보자분들 이렇게 고점에서 사는 매매를 안 하실 수가 있고 저점에서 사서 이런 큰 펌핑을 먹을 수 있는 지표입니다. 업비트의 어떤 종목을 보더라도 그린 존 매집 이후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수익 구간이 나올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도 쉽게 이렇게 확인만 하시고 종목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. 이 지표는 여러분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제가 만든 건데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배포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남겨주세요. 남겨주시는 분들 빠르게 지표 공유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영상 보시고 숫자 삼 번 남겨주시는 분들, 제가 이렇게 크로노스 종목 추천하고 잡아드렸죠. 이번에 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매도 맥점까지 완벽하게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. 직장인분들, 주부, 자영업자분들 누구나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문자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아직도 삼 번 못 보내신 분들 바로 남겨주시면 다음 종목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제가 종목에 더 신경을 쓸 수밖에 없고요. 추천 종목은 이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이렇게 저항 구간이 나오는 데서는 빠르게 익절하게 챙기게끔 전부 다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어요. 이분도 코인 하시면서 수익이 많이 없으셨는데 오랜만에 수익 나셨다고 복 많이 받으라고 인사까지 감사합니다. 종목에 대한 진단도 제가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코인 관련해서 질문이 있거나 궁금하신 내용 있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같이 적어서 질문까지 남겨주세요. 정말 여러분들께 도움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하나하나 전부 답변드리고 있습니다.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. 채널 성장시켜서 많은 분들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은 구독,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캐리프로토콜, 자, 주봉상 차트 먼저 보면, 자, 큰 상승 이후에 저점, 세력들은 다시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요. 자, 다시 한번 상승 이후에 현재 구간은 이 삼각수렴 끝에서 방향성이 빠져나오면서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어요. 누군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없었던 이 강한 거래량을 만들면서 떨어지던 추세에서 이제 방향성을 바꾼 바로 이 구간이 되는 건데요. 현재 오 원 밑으로 가격 방어가 들어가면서 이제 방향성을 바꿨기 때문에 이 구간 매집 이후에 이 상승이 나온다면 앞전에 이 큰 펌핑보다 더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 또 일봉 차트로 보면 이 강한 거래량이 들어왔던 이 장대 양봉이 쓰면서 작년 오월 구간 매물까지 다 소화를 했고요. 이 매물을 소화했다는 건 앞전 매물을 테스트를 하면서 기존 이 매물대보다 더 큰 상승을 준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최근에 이 고래들 움직임들도 살펴봤는데 상위권 고래들 지갑에서 특정 매도 물량보다 저점에서 매수 유입이 되는 물량들이 더 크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었고요. 자, 매도 물량을 보여주면서 이 개미들 터는 구간, 이 물량 역시 고래들이 다 받아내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한마디로 고래들 역시 이 매집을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는 거고요. 지금 차트 역시 앞전에 이 받아주는 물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힘을 처음으로 썼던 이 구간, 이 구간까지는 같이 모아가야 된다는 거죠. 현재 이 녀석은 단기적으로 보자면 이 삼각수렴 형태에서 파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수렴 끝자락에서 나오는 이 방향성이 중요할 겁니다. 세력들 입장에서 아직 매집이 덜 끝났다. 그럼 이 구간까지 한번 떨궜다가 이렇게 가는 패턴 하나 나올 수 있고요. 자, 매집 물량이 전부 다 완성이 됐다 했을 때 돌파 이후 바로 이런 추세를 타고 가는 패턴, 이 두 가지 시나리오를 체크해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 앞전에 나왔던 이 급등 구간, 지난 이월달 초반에 보여주었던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갈지를 한번 유심히 보고 있는데, 중요한 거래 대금이 나왔던 것을 감안해서 본다면, 자, 이번에 오월 초에도 이 수렴 돌파 패턴을 유심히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? 제대로 된 타점을 잡아야 우리가 좀 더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상당히 중요할 겁니다. 하지만 이 녀석 바로 상승한다고 이 추격 매수하는 거는 권장해드리지 않아요. 오히려 돌파가 나온다면 이 눌림 구간이 꼭 나올 건데, 이 눌림목 구간에서 확실하게 대응을 하시게끔 가져가시는 게 훨씬 안정적이고 유리하기 때문에 이 심적인 부분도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이 신규 매수나 혹은 추가 매수를 통해서 물리신 분들 탈출부터 수익 보실 분들께 제가 확실하게 이 가이드라인을 잡아 드릴 거예요. 이 종목의 경우 이 특정한 눌림목 패턴이 있기 때문에 이런 패턴 맞춰서 공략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남겨주세요. 이 제가 사용하는 이 지표뿐 아니라 실시간 문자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숫자 삼 번만 남겨주세요.
숫자 삼 번 남겨주시고 정보방 입장해주신 분들은 이렇게 단타코인들도 저희가 잡아드리는데 스트라티스 칠백오십오 원 부근에서 자, 바로 이 구간이죠. 장대 양봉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변곡 구간 정확하게 타점 드렸고요. 목표가 팔백십 원 드렸는데 하루 만에 익절가 도달, 매 타점 적중시켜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 모두 챙겨 드렸습니다. 이분은 구백십 원에 매도하셔서 십이 퍼센트 가까운 수익 보셨고요. 아직 혼자서 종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남겨주시면 종목 추천뿐 아니라 이렇게 정보방 들어오셔서 소통하시면서 모든 정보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도움 드리려고 만든 채널이기 때문에 무료로 전부 다 제공해드리고 있고요. 즐겁게 소통하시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가실 분들은 숫자 삼 번만 남겨주시면 됩니다.
오늘은 캐리프로토콜 알아봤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